예, 또 전국에 계신 식구 여러분들 안녕하셨습니까? 여기는 부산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그 히브리서 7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도 히브리서 7장을 통해서 현재 우리 교회의 진리가 어떤 진리인가에 대해 갖고 한번 우리가 또 깨달아보고 또 은혜 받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해서 오늘은 히브리서 7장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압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세하게 이렇게 생각을 안 해보게 되게 되면 중요한 문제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볼 때는 이 히브리서를 제대로 우리가 이해를 하게 되게 되면 우리 진리에 대한 더 확신을 가질 수가 있고, 신약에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여 가라사대 할 때 그 천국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이해를 할 수가 있고, 왜 예수님께서 비로소 그때서야 왜 천국 복음을 전파해 가라사대라고 기록했는지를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7장을 여러분들 다 같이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7장 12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사 직분이 변역한즉 율법도 반드시 변역하리니. 제사 직분이 변역하게 되면 거기에 딸린 율법도 같이 변역이 되어야 된다, 이 말씀이죠. 제사 직분이 우하면 율법도 우하고, 제사 직분이 좌하면 율법도 좌하고. 그래서 이 율법과 제사장 직분은 떨어질 수 없는 관계다. 그래서 율법만 따로 있고 제사 직분이 따로 있고 이런 것이 아니라 율법과 제사장 직분은 하나다. 즉 율법 속에 제사장 직분이 있다는 이 말은 율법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제사장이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율법만 있고 제사장이 없으면 그 율법은 율법으로서의 기능을 못한다는 말씀이죠. 반대로 얘기하게 되면 제사장만 있고 율법이 없다면 그 제사장 직분은 의미가 없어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율법과 제사장 직분은 하나다. 이 말은 여기서 얘기하는 율법은 곧 뭐라는 뜻입니까? 제사라, 이 말입니다. 그 제사에는 제사장 직분이 반드시 있다. 근데 제사장 직분이 바뀌면 제사도 바뀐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7장 그 앞절 11절을 읽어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좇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는 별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뇨.
여기 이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게 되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었죠. 그 율법에는 누가 제사장이었습니까? 아론의 반차를 쫓은 아론의 후손들이 제사장이었죠. 그런 얘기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하나님께로부터 율법을 받았는데 어떤 율법을 받았느냐? 아론의 후손들이 제사장 직분을 행하는 율법을 받았다. 그런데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제사장 직분이라고 나오는데, 그러면 신약의 교회들에게는, 신약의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는데 누가 제사장인 율법을 주었습니까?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예수님이 제사장인 율법을 주었다, 이런 얘기죠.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율법을 주었고 신약의 교회에도 율법을 주었고, 이 말은 신약의 교회도 율법으로서 세워졌다 이 말씀이죠. 신약에도 율법을 주었고 구약에도 율법을 주었는데 구약의 율법에는 아론의 후손들이 제사장이었고 신약의 율법에는, 신약의 교회가 받은 율법에는 예수님이 제사장이더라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서 제사장이죠. 아론의 후손들은 아론의 피를 이어받음으로써 제사장이 됐죠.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을 보게 되면 구약에도 율법으로서 세워진 구약의 교회고 신약에도 율법으로서 교회가 세워지게끔 되게 되어 있습니다. 구약에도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의 율법을 줌으로써 유대교회를 세우셨죠. 그 율법으로서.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셨다. 우리가 이 구절만 잘 이해를 해도 오늘날 모든 교회들이 아, 율법 폐했다고 그러죠. 요즘 신약시대 오게 되면 율법, 구약시대 율법을 다 폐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초대교회 교인들은 구약의 율법이 폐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신구약이 다 알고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으로서 세워진 것이 신구약의 교회다. 오히려 이렇게 증거를 해놨습니다. 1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게 되면
제사 직분이 변혁한즉 율법도 반드시 변혁하리니.
이 말의 뜻은 뭡니까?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줬는데 신약의 성도들에게도 율법을 주기는 주는데 어떤 율법을 준다는 겁니까? 구약 시대에 모세로부터 준 그 율법을 그대로 주지 않고 신약 시대에는 그것을 변역을 해서 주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신약의 교회는 어떤 율법을 받느냐? 구약 시대의 율법을 그대로 받지 않고 변역된 것을 받아서 그것으로 교회가 세워지더라 이 말씀이죠. 그래서 이걸 거꾸로 우리가 뒤집어서 말씀을 드리면 신약의 교회가 받은 그 율법은 구약에는 어떤 형태로 있었습니까? 변역되지 않은 형태로 있었다. 현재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이 율법은 구약에는 어떤 형태로 있었느냐고 물을 때에, 아, 우리가 받은 이 율법은 구약에는 변역되지 않는 형태로 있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 아주 정확한 설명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변역된 것을 받았고 구약의 것은 변역되지 않는 상태, 신약의 것은 변역된 상태. 구약의 제사는 변역되지 않는 상태에서 드리는 제사였고 신약의 제사는 변역된 상태, 변역된 것을 우리는 지키고 있다 이 말씀이죠. 여러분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변역되지 않는 것을 지켰고 우리는 변역된 것을 지켰고, 이거 변역된 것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까? 변역되지 않는 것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까? 당연히 변역된 것을 지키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제사는 사실은 구약에 있는 것을 지키고 있는 겁니다. 구약과 단절된 어떤 진리가 아니고 구약과 단절된 제사가 아니고 이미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고 있던 것을 우리도 어떻습니까? 그대로 지키고 있다는 겁니다. 단지 구약에는 변역되지 않는 상태로서 지켰고 우리는 변역된 것을 지키고 있고, 지난번에 우리 봤죠? 마태복음 5장에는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완전케 하려 함이로다는 표현으로 되어 있죠. 완전해졌다. 변역이 됨으로써 완전해졌다.
이 변역이 됐다는 말도 우리가 다시 가만히 생각해 보게 되면 구약의 것이 새롭게 되었다. 구약의 그대로가 아니고 새롭게 되었다. 그래서 새 율법, 우리는 신약의 교회들은 새 율법을 받았다. 이 말은 새 언약을 받았다는 말과도 같은 말이죠. 우리가 이 변역이 됨으로써 새 언약이라는 것이 있고 새 율법이라는 것이 있게 되고, 그럼으로써 구약의 것은 옛 것, 옛 율법, 옛 언약이다. 또 이렇게 성경에 또 다른 데는 그렇게 기록을 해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도 또 생각해 볼 문제가 어떤 생각해 볼 문제가 있느냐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새 율법을 신약의 시대에 오게 되게 되면 하나님께서 완전한 어떤 새 율법을 주시는데, 그 완전한 어떤 그 진리를 주시고 율법을 주시는데, 그것을 신약에 와서 갑자기 이렇게 신약의 성도들에게 교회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이미 어떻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미리 보여주고 변역되지 않는 상태, 미리 그 보여주고 난 다음에 신약에 와서 그 보여준 것을 완전하게 해서 우리들에게 신약의 교회들에게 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 무슨 진리를 천국 복음을 전파하여 가라사대 갑자기 천국 복음이 툭 튀어나온 것이 아니라 그 천국 복음은 이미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 통해서 하나님께서 수천 년 동안 증거하시고 하나님께서 수없이 미리 가르쳐 주시고 장차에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날 진리를 미리 보여주신 것이었다. 그래서 그 구약의 율법 속에는 하나님의 기적이 있고 그 속에는 온갖 그 율법이 가지고 있는 온갖 우리를 향한 은혜와 사랑이 그 속에 담겨 있다는 것을 역사적으로서 증거를 해놨던 겁니다. 6월 히스기야가 유월절 제사를 지키고 나니까 하룻밤 사이에 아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이 다 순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고, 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진리를 버려버렸을 때 너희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서 고난을 당할 것이다 했는데 실제로 이스라엘 나라가 그와 같이 또 그 율법으로 말미암아서 멸망을 당하고 전 세계에 흩어지고 포로로 잡혀가고 그런 역사들이 그 속에 다 담겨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그 율법으로 인해서 그들이 일어난 그 모든 성취들은 사실은 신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내실 개혁을 해서 변혁을 해서 나타나실 그 완전한 율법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깨우쳐주기 위해서 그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긴 역사 동안 나타내 놓으셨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가 지키는 이 율법의 제사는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던 거 그냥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보면 참 율법해했다는 사람들 얘기 들으면 저는 참 깝깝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이 법을, 이 은혜를 못 받게 하는 사탄의 역사라고 저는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구약시대 사람들에게도 율법을 주셨고 신약시대 사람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이신 율법을 주셨는데 이 율법을 왜 주셨느냐? 왜 주시는가? 율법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신 신약, 신구약을 세우셨는데 이 율법을 왜 주셨는가? 주신 목적이 뭡니까? 히브리서 7장 11절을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 아론의 반차를 쫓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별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뇨.
예, 여러분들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었는데 그 주신 목적이 뭐라고 했습니까? 왜 잘 나와가 있죠? 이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얻게 하려 함이라? 온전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율법을 주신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은 그들로 하여금 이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을 얻게 하는 것이 목적이었다, 이 말씀이죠. 그런데 이 구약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율법으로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이신 개혁된 율법을 줄 필요가 없을 낀데 그것으로는 온전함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온전함을 얻을 수 있는 새로운 율법이 등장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여기서 온전함을, 율법의 목적은 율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최종의 결과는 우리 사람들이 그것을 통해서 온전함을 이루는 것이 목적이다는 그런 말씀인데, 이 온전함이라는 게, 온전함을 얻는다는 뜻이 뭡니까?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뜻이죠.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이 말은 율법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었으며 이 말씀이죠. 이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얘기는 곧 십계명을 이룬다는 뜻이죠. 십계명의 모든 일을 충만케 할 수 있었다면 이런 말씀이기도 하고, 십계명의 요구를 이룰 수 있었다면 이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실 때 우리는 그 율법으로서 십계명의 요구를 이룰 수 있어야 되는데 이룰 수가 없더라 이 말씀이죠. 그래서 이거 온전함이라는 말을 뭐 죄사함이라고 이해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즉 죄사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혹은 에베소서 5장에는 이 온전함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에베소서 5장 26절을 한번 26절부터 제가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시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다. 이 말씀이죠. 이게 온전함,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다, 흠이 없다. 그런데 구약의 아론의 후손이 제사장인 율법으로는 이 같은 수준으로 우리가 온전함을 입을 수가 없더라 이 말씀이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변혁된 율법으로 모든 사람들이 이와 같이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이 율법을 통해서 얻게 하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율법을 주셨고, 하나님께서는 신약의 교회도 결국은 이 율법으로서 세우셨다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그와 같이 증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구약의 율법으로는 왜 그러면 이런 온전함을 입을 수 없었지요? 또 이렇게 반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우리가 뭐 구약의 제사는, 구약의 율법의 제사는 제물이 뭡니까? 짐승의 피로서 드린 제사였죠. 그 다음에 또 제사장, 여기서는 히브리서에서 기자는 단순히 제물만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히브리서 7장 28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 28절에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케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구약의 율법에는 아론의 후손들이 제사장이라고 했는데 그 아론의 후손들은 제사장은 제사장인데 어떤 제사장입니까? 약점이 있더라는 겁니다. 약점. 완전한 제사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율법도 완전하지 않았고 또 제사장도 약점이 있는 제사장이었다. 이 약점이라는 말은 죽음이라는 건데 나중에 거기에 대해서 또 우리가 멜기세덱 반차를 공부해 보게 되면 그건 뭐 우리가 또 충분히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약점이 있는 제사장이 약점이 있는 율법, 율법도 약점이 있고 그래서 변혁이 돼야 되고 제사장도 약점이 있고 그래서 이것으로는 온전함을 우리가 얻을 수가 없다. 그런데 신약의 교회가 받은 율법은 율법 자체도 완전한 율법이고 또 그 율법의 제사장도 완전한 제사장, 하나님의 아들, 신령한 자가 제사장이고 이거 하늘과 땅 차이죠. 그래서 구약의 율법의 성소는 땅이에요. 지상의 성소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약의 율법으로서 드려지는 제사가 드려지는 성소는 하늘 성소고 하늘과 땅의 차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그 9장 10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9장 거기에 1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만 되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육체를 깨끗하게 하는 수준의 율법이다. 그래서 언제까지? 개혁할 때까지, 즉 변혁될 때까지라는 말을 여기서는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임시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맡겨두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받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임시로 그렇게 지키던 것, 육체를 깨끗하게 하는 수준으로서. 그러나 신약에 우리가 받은 율법은 육체의 예법이 아니라 이것은 양심의 예법이죠. 육체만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을 깨끗하게, 양심까지 깨끗하게 하는 율법이죠. 완전한 율법. 그래서 형제를 보고 우리가 살인하지, 구약에는 살인만 안 하면 돼요. 안 하면 내가 행동으로서 사람을 죽이지 않는다는 살인죄가 내게 적용이 되지 않아요. 그러나 신약에 오게 되게 되면 어떻습니까? 형제를 미워만 해도 이미 살인자가 돼요. 양심의 죄, 우리가 씻어야 할 죄, 우리의 깨끗함은 어느 정도까지의 깨끗함이냐 하게 되면 흠도 점도 없다 그랬는데 양심에 일어나는 죄까지도 깨끗함을 입어야만이 행위의 죄뿐 아니라 마음에 가졌던 죄마저도 깨끗하게 함을 입을 수 있는 율법이 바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율법이죠. 마음에는 살인, 그 온갖 죄를 가득 다 가득 있고, 내가 살인죄만 저지르지 않았다 해서 나는 살인자가 아니다. 그래서 나는 의인이다. 하늘나라 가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마음속에 있는 그 악함의 죄가 하늘나라에서 결국은 발동을 하겠죠. 그거는 하나님의 수준에서는 그것은 의인이 아니죠. 그래서 성경 히브리서에는 양심의 죄까지도 깨끗하게 한다. 예수님께서 너희 의가 제사장과 바리새인들보다도 더 낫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 이 말씀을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죠. 구약의 수준과 신약의 율법으로서 우리들에게 적용되는 어떤 은혜는 너무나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육체의 예법으로서 육체를 그저 이방민족과 구별하는 그런 수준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임시로 주었고, 신약에 오게 되게 되면 완전한 율법으로서, 완전한 교회로서, 완전한 율법의 완전한 어떤 은혜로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언약을 세우셨던 것이죠. 새 율법을 세우셨던 것이죠. 세웠다기보다는 변혁을 했다.
한 구절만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51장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51장 한 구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51장 4절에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발할 것임이라. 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율법이 나간다고 해놓고는 내 구원이 나간다고 했습니다. 즉 이 율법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말씀이죠. 구원이 나갔은즉 내 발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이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다는 말이죠. 내 팔에 의지하리라. 뭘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한다. 이게 믿음이죠. 그래서 거기에 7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구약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알고 보면 신약에 진짜 참된 율법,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이신 율법, 그 제사, 그걸 두고 하신 말씀이죠. 그래서 신약의 그 히브리서 기자는 어떻게 가르쳐주고 있느냐? 구약에도 율법으로서 교회가 세워졌고 신약에도 율법으로서 교회가 세워졌다. 다만 구약에는 아론의 후손들이 그 율법의 제사장이었고 신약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제사장이었다. 그런데 이것이 진짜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신약의 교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이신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김으로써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이 사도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